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드림시스 R1에서 고주파 마사지기를 대여해가지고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바로 초음파 마사지기 사용 리뷰를 들고 왔는데요. 언박싱 먼저 해볼게요. 렌탈 대여를 하게 되면은 박스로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가지고 배송이 옵니다. 이거는 지난번과 같이 아마 마사지 크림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렌탈 계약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게 바로 오늘의 본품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언박싱을 했고요. 이제 제품을 하나하나 다 풀어본 후 그 다음에 설명을 마저 해드릴게요. 짠! 제가 이렇게 언박싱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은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그림에 맞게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거치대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사가 들어있어가지고요. 직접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냥 쉽게 그냥 돌려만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페이스에 사용하는 거고, 요건 body에 사용하는 그런 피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이것도 연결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바로 옆에 이렇게 넣고 돌리시면 돼요. 자, 요건 바로 전원이겠죠? 그래서 요거는 보시면은 또 여기 맨 오른쪽에 이렇게 꾹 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기 전에 이제 요거 전원을 먼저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머리를 묶고 왔어요. 그 이유는 바로 페이스 관리를 할 거기 때문에 머리를 묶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용 설명서가 있어가지고요. 보면서 직접 같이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일단 본체 뒤 검은색 전원 버튼을 켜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기 전에 실버 다이얼을 누르면요. 그 다음에 핸들 전환이 되고요. 이제 은색 다이얼 양옆에 1MHz라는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실버 다이얼 돌리면은 페이스 핸들이 작동된다고 해요. 이게 바로 스타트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기 전에 일단 초음파 겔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왼쪽 얼굴 먼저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량을 이렇게 도포해줍니다. 저는 이중턱이 얼굴에서 가장 큰 고민이어가지고요. 이렇게 넉넉하게 발라주고요. 여기 보시면 단계를 또 조절할 수 있어요. 단계는 10에서 13 레벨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16단계까지 조절이 돼요. 한번 사용할 때 10분에서 15분 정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전 13단계에 맞춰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피부 관리샵이나 그런 데 가야지 관리할 수 있는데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대여함으로써 남편도 사용할 수 있고 엄마도 사용할 수 있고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쪽 얼굴 관리가 끝났고요. 자, 영상에서 보시면 확실히 이쪽이 얼굴이 작아진 게 보이시죠? 이쪽은 뭔가 더 두툼하고요. 이쪽은 뭔가 확실히 바짝 올라가면서 얼굴이 V라인이 되었습니다. 반대편 얼굴도 관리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겔을 먼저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관리가 끝났습니다. 얼굴이 엄청 뭔가 시원하면서도 그리고 작아진 느낌이 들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바디를 한번 케어해 볼게요. 그래서 정지 버튼을 제가 아까 눌렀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누르면은 28Hz로 올라갑니다. 그럼 바로 바디로 바뀌었다는 그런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면은 레벨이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조절했고요. 그 다음에 사용할 때 먼저 저는 팔뚝에 사용할 건데요. 팔뚝살이 항상 고민이거든요. 먼저 겔을 이렇게 발라주고요. 항상 여성분들이 팔뚝을 엄청 신경 쓸 거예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진짜 잘 안 빠지는 게 이 팔뚝살이거든요. 그래서 팔뚝살 같은 경우는 이런 기기로 관리해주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요. 여기 이렇게. 자, 통증과 흉터 없이 우리 체지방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셀룰라이트야 모두 빠져라. 자, 제가 이쪽 팔뚝을 케어했습니다. 여기 팔뚝뿐만 아니라 뱃살, 허벅지 다 사용이 가능해요. 이 기기 하나로 페이스부터 전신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드림시스 L2 초음파 기기를 사용해 봤는데요. 이 기기는 비만, 체형 관리에 가장 진보하고 완벽한 초음파 기기로 렌탈해서 집에서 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얼굴부터 바디, 전신을 한번 관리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